원볼 이 구째 주자 뛰 퍼올린 타구가 센터. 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사 리 마흔 개의 홈런 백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초구입니다. 바깥쪽으로 멀리 하나 뺐습니다. 원볼 이 구째 주자 뛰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. 담장! 담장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 최정 시즌 사십일 호 홈런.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이 구째 주자 뛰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. 원볼 이 구째 주자 뛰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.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습니다. 초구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!
넘어갔어요.
담장 쪽 넘었습니다. 솔로포 최정. 바깥쪽 높은 공을 걷어올리면서 왼쪽으로 타구를 보냅니다. 최정의 터트렸는데 오늘은 최정 선수 바로 충돌의 순간
살짝 높은 볼이었거든요.
예.
점을 허용했네요. 하지만 이제부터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
초구 볼! 이 구 던집니다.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. 삼 구째 스트라이크. 투수 좋은 피칭.
등장합니다.
어린 나이부터 주전을 꿰차 모든 상대 팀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타격을 보여주고 있으며 타석에서 뭘 노리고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는.
쳤습니다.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이 루, 이 루.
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는 빠집니다. 원볼.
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. 공이 빠졌죠.
이 구는 몸쪽 투볼이 됐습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투 앤 투입니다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져.